네, 그때 사건 직후에 국조실 조사 그 전에 기억에 의해서 작성을 한 겁니다.
맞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옆에 계신 이한울 주무관께 여쭙겠습니다. 이런 내용의 전화를 받으신 게 맞습니까? 마이크 가까이 하고 이야기해 주십시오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
아니, 이런 내용의 전화를 받으신 게 맞냐고요?
아니요, 그런 내용이, 예.
이런 내용 전화 받은 게 아닙니까? 그 뭐 어떤 내용을 전화를 받았습니까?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범람 위험이 있어서 청주시와 경찰청에 이제 연락했다고 했고, 긴급재난문자도 이제 요청했다고 했습니다. 알고 있어야 할 것 같다는 통화 내용이었습니다.
아니, 이한울 주무관님, 지금 이야기한 게 이 내용에 들어가 있어요. PPT 안 보세요? 행복청 직원이 청주시 교통통제 필요한 분 전파했다. 그리고 이제는 대피 준비였지만 대피해야 한다. 충청북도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 다시 전화했다. 라고 했다라는 거. 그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이에요.
저는 통제나 대피라는 단어를 듣지 못했고요. 제가 15일 새벽부터 계속 사전주민 대피 실적을 취합을 해왔었습니다.
자, 잠시만요.
사전주민,
그러면 대피나 뭐 이런 말들 아예 못 들었다라는 겁니까? 자, 예, 그냥 예 아니요로만 짧게 이야기해 주세요.
예, 만약에 네, 저는 듣지 못했습니다.
자, 옆에 성주무관 마이크 앞으로 오세요.
네, 네.
대피 준비가 아니라 이제 대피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이야기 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저는 제 기억은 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자, 그럼 두 사람 중에 한 분은 거짓말하는 거예요.